보조금이 얼마 남지 않는 시점에서 빠르게 사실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리뷰를 하는 거죠. 이게 쫙 내려가 있어요. 아, 이게 뭔가 중국에 먼저 나왔다고 해서 그런진 몰라도 평범한 느낌의 디자인은 아니다. 근데 막 생각보다 차 크기에 비해 약간 쫌생이처럼 이렇게 충분히 일자로 뻗을 수 있다. 어, 근데 진짜 평탄화가 대박인데요? 헉, 저 테이블이요?
테이블이 돼요.
대박! 이 시트는 이 메쉬가 살렸. 이걸 약간 이렇게 높이면.
어, 뭐 아주 그냥 자유자재로.
이거예요?
네.
근데 이거 너무 각도가 별로 아니야? 전기차가 싫지 않으신 분들은 무조건 호일 것 같은 느낌. 안녕하세요, 카베이 희재입니다.
좋은 소식과 안 좋은 소식 하나씩 있어요. 뭐부터 들으실래요?
어, 저는 사실 안 좋은 거부터 듣는 편이에요.
아, 그래요?
해피엔딩 is mine.
아, 오케이 오케이. 안 좋은 소식, 전기차 보조금 이제 거의 끝났습니다.
헉!
이 영상 올라갈 때쯤에는 거의 바닥일 거예요.
끝났어요? 그럼 영상 보자마자 빨리 구매를 해야겠네요.
그죠? 좋은 소식, 저희가 이브이 파이브를 이렇게 리뷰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좋은 차를!
보조금이 얼마 남지 않는 시점에서 빠르게 사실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리뷰를 하는 거죠.
추석 연휴에도 저희 카베이는 상담 가능하니까요.
어, 근데 왜 피디님은 출근 안 하시면서. 아, 죄송해요. <laughs>
이게 욕을 또 많이 먹고 있어요.
왜요?
중국에서 이 년 전에 발매를 한 차예요. 근데 어 한국 들어오면서 왜 이렇게 비싸? 근데 왜 중국에 있는 옵션은 또 없어? 기아가 엄청난 대기업이고 현대도 그런데 아무것도 바꾸는 거 없이 이렇게 가격을 올렸겠습니까?
그렇죠.
제가 지금 십오 분가량 시승을 했어요. 굉장히 안정감이 많이 느껴진다라는 게 좀, 아무튼 오늘 시승도 아주 간단하게 해볼 거니까요.
기대가 됩니다.
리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고고!
장기렌트 최저가 네이버에서 카베이를 검색하세요.
저는 일단 제일 먼저 궁금한 게 이 차가 욕을 많이 먹고 있다고 했는데 욕 먹는 이유가 제대로 어떤 이유인지 우리가 또 리뷰를 하기 위해서 필요하지 않나.
한국 출시 욕먹는 이유 첫 번째, 중국에서 이 년 전에 출시한 차를 그런 변경도 없이 중국에 있는 냉장고 옵션, 트렁크에서 테이블 같은 거 할 수 있거든요.
첫 번째!
그럼 테이블 옵션이 빠졌어. 그럼 두 번째, 한국 출시니까 국산 배터리 넣어주겠지 했는데 중국 씨에이티엘 배터리가 들어갔어요.
아, 그거는 좀 욕먹을 만하다. 그래도
근데 하이니켈 배터리라고 해서 사람들이 지금 많이 착각하고 계신 좀 안 좋은 배터리보다는 좋은 겁니다. 아무튼 그래서 욕먹는다. 이거는 그러면 욕먹는 거 오케이?
네, 충분히 이해합니다.
세 번째 이유, 가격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 요게 조금, 이게 에어 long range trim으로 비교를 해볼게요.
얼만데요?
이브이 쓰리가 에어 롱 레인지가 사천사백십오만 원.
보조금 안 받은 금액이?
그렇죠. 그리고 이브이 파이브가 사천팔백오십오만 원, 이브이 식스 라이트 롱 레인지가 오천육십만 원이에요. 근데 이제 중국에서 팔릴 때 그 가격이랑 비교를 해보니 사람들이 그렇게 느낀다. 근데 렌트료가 너무 괜찮게 나왔어.
오, 렌트료가 얼마예요?
오십팔만 원.
그러면은 피디님 차보다 싸네요.
이게 말이 됩니까? 차량가는 제 거보다 천만 원 이상이 비싸요.
그럼 어떻게 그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진짜 빨리 하셔야 돼요. 전기차 보조금 끝나면 그 가격에도 못하고 이미 전기차 보조금 기다리고 있는 대기자들 때문에 출고도 느려요.
빨리빨리 오늘 하시는 분이 승자. 일단 전면부!
일단 램프도 보시면 아주 넓게 넓게 스타맵 시그니처가 들어갔지만서도, 근데 범퍼 보세요, 밑에.
시원시원해 보여요.
와, 엄청나게 입체적으로 만들었습니다.
튼튼해 보이게.
그릴 부분들은 이렇게 막혀 있지만 이 밑에 이 범퍼 쪽에는 어쨌든 배터리를 식히기 위한 구멍들이 있어요.
짜잔! 오, 근데 차 크기에 비해서는 이거 많이 큰 것 같진 않은데요?
넓긴 한데 좀 얕아요. 마감들이 굉장히 꼼꼼하게 잘 돼 있고요.
깔끔한 느낌이 딱 들어요. 카베이에서 상담받고 리뷰 쓰면 커피 쿠폰이 공짜! 빨리 해야겠지? 하나하나 보면 디테일이 진짜 많은 차인데 일단 앞에서 보시면 이게 쫙 내려가 있어요.
캐릭터 라인 이런 것들 원래 잘 안 쓰죠. 세로로 내려가는 이런 캐릭터 라인은 단절된 느낌이 나잖아요. 거기에 지금 충전구가 오른쪽에 달려있죠.
앞에.
전동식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고리로 달랑달랑이라는 거, 이게 사백육십 킬로미터를 인증받았어요.
한국에서?
그 혹독한 한국에서.
어!
에코 모드로 갔을 때 몇 킬로 나올 것 같아요?
구십칠 퍼센트면 한 사백사십?
오백육십이 뜹니다.
어?
제가 봤을 때 오백 킬로미터 이상은 무난히 주행이 가능할 것 같아요.
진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전기차 보조금에 대해서 막 항상 규정들이 달라지니까 그러니까 아셔야 되는 거, 백 퍼센트 받는 기준이 엔씨엠 배터리를 써야 돼요.
그쵸.
주행 가는 거리가 사백사십 킬로미터 이상이어야 되거든요.
오! 얘가 완전히 적합하네요.
보조금을 다 받는 거죠.
지금이 기회다.
요거는 호불호가 좀 갈릴 수 있어요.
뭐죠?
손잡이 플러시 타입이죠, 이거.
아, auto flush 타입 중에 제가 리뷰했던 것 중에 제일 편한 것 같아요. 두껍고 손가락에 이렇게 다 홈이 있어가지고 이 타입치고는 얘는 편한 편이다.
네, 십구 인치 휠입니다.
사실 이런 휠이 제 스타일은 아닌데 이 차의 느낌과는 굉장히 잘 어울리고 약간 딱 전기차스러운 휠의 모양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속도감은 좀 덜 느껴지되 뭔가 우직한 느낌. 이 휀다 라인은 나오고 가운데는 또 들어가는데 빛이 어디서 받느냐에 따라서 이게 굴곡들이 나타나냐 안 나타나냐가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그 첫 번째 욕먹는 이유를 공감하지 못했던 게 막상 이렇게 중국에서 디자인을 뽑아놓고 한국에 왔을 때 디자인이 바뀌었다?
네.
하면 그거대로 또 욕먹었을 것 같거든요.
야, 진짜 좀 잘 먹어보신 분 같아요. 이쁜 거 입으면 이쁜 거 입었다고 지랄.
그러니까 똑같은 디자인을 갖고 와서 욕먹고 난 다음에 고치는 게 기업적으로도 훨씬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 아, 이게 뭔가 중국에 먼저 나왔다고 해서 그런진 몰라도 평범한 느낌의 디자인은 아니다.
차가 굉장히 넓어 보여요.
엄청 그건 저도 완전 공감합니다.
휀다가 나온 것도 있는데 라이트가 이렇게 일자로 쭉 연결돼 있고 이 부분들이 파져 있어요. 밑에도 굉장히 그 튼튼해 보이는 느낌이 강하고요.
이 차가 전체적으로 약간 무심한 듯 시크해 보이지만 신경을 엄청 많이 쓴. 약간 트렁크 버튼이 조금 밑에 있다. 그래서 키가 크신 분들은 저보다 더 불편하시겠다.
희재 씨는 딱이잖아, 딱.
제가 또 몸에 비해 팔은 긴 편이어가지고 딱 편하긴 합니다. 공간 역시 넓습니다.
공간은 정말 차박이며 그 짐도 굉장히 많이 실을 수 있는 그런 트렁크 크기예요. 중국에서 있었던 그 옵션, 선반 옵션이 여기에다가 이렇게 연결되는.
이게 선반이에요?
네, 여기에다 이렇게 연결을 하는. 그리고 보시면 여기 브이투엘도 있죠. 이백이십 볼트. 그리고 히든 공간도 한번 봐볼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든 공간도 굉장히 조금 깊으면서,
근데 막 생각보다 차 크기에 비해 약간 쫌생이처럼. 근데 왜 약간 마동석 같은 분들이 되게 사랑스러우시잖아요. 그런 느낌?
아, 마지막에 그거를 포장을 진짜 잘하시네요.
포장을 한다.
요즘 어디 뭐 토크쇼 나가세요?
근데 여기가 이렇게 파여 있잖아요.
네네.
안에 스피커한테는 미안하지만 스피커까지 이용하면 이렇게 충분히 일자로 뻗을 수 있다. 버튼이 여기 있는 건 참 편안한 것 같아요.
이거는 차박을 위한 차량입니다.
어, 근데 진짜 평탄화가 대박인데요?
저기 테이블이 있어요.
헉, 저 테이블이요?
테이블이 돼요.
대박!
그러니까 저거 있으니까 굳이 여기에 있는 선반 옵션 필요할까 하고서 빼지 않았을까?
그쵸, 그쵸, 그쵸. 평탄화 진짜 쩌는데요?
지금 보세요, 지금 보세요.
거의 일자 느낌이에요.
그러면 백육십의 키가 딱 이 트렁크 선에 맞춰서 누우셨을 때 여기 넘지 않습니다. 어, 지금 뭐, 뭘 또 찾으셨나요?
이게 있어요. 끄는 거, 그리고 키는 거, 그리고 이거 트렁크 열 때 자동으로 켜지는.
네. 그리고 저도 지금 보니까 트렁크에 여기 위에도 엘이디 등 두 개가 들어갔어요. 뭐 이런 디테일들이 있다라는 거, 남자분들 같은 경우, 유부남 같은 경우 집에서 쫓겨나시는 분들이 가, 간혹 있을 수 있단 말이죠.
피디님 이 차 사셔야 될 것 같은데 진짜?
그게 무슨 뜻이에요?
자, 집중! 나 김사부. 같은 감기여도 환자마다 다른 처방을 내리는 것처럼 장기렌트 컨설팅도 고객의 예산이나 상황을 세심하게 고려해야죠. 백 명의 고객, 백 가지 컨설팅. 나만을 위한 장기렌트 맞춤 솔루션. 알미콩 맡겨. 카베이!
짜잔! 차가 뭔가 블랙 느낌이 아니고 왜 회색 느낌이 나지? 핸들도 차콜색이에요.
요즘 기아 전기차로 나오는 어떤 실내 디자인 그러니까 많이들 들어갔거든요. 세 개로 분할된 이 통합형 일체형 디스플레이.
이게 왜 세 개? 아, 얘까지?
네.
아.
하나는 디지털 계기, 중간에는 공조 조절, 그리고 한쪽에는 이제 디스플레이.
아, 근데 아쉬운 게 얘가 시야가 되게 안 좋네.
그 핸들을 좀 가, 가리죠.
네, 여기도 뭔가 이런 깨알 디테일들 있죠?
이게 되게 젊은 느낌인 것 같아요. 희재 씨 딱 탔을 때 굉장히 크다라는 느낌 안 받으셨어요?
받아요.
지금 희재 씨는 거기 지금 파묻혀 계세요.
지금 보세요. 오백칠십구 킬로미터 뜨죠.
대박. 구십육 퍼센트인데.
실주행거리는 굉장히 길 것이다.
근데 약간 아쉬운 게 이 컵홀더가 뭔가 여기가 이게 일체형처럼 돼 있잖아요. 여기 가림막이라 해야 되나?
네네네.
이게 너무 얕아서 저는 조금 이게 불안정해 보여요. 아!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아예 넓게 일체형처럼도 쓸 수 있는 거죠.
아쉬웠던 점이 장점이 됐네요.
바로 해결. 여기 밑에는 무선 충전, 지문인식.
얘는 뭐예요?
시동을 걸 때 지문인식으로 이제 시동을 걸 수 있는 거죠. 이 센터 트레이, 그리고 이 밑에 이 광활한, 그리고 뭐 요즘 기아차에서 많이 들어가는 이런 칼럼식 드라이브 모드가 여기 가운데 들어가요. 그리고 전방주시 카메라.
매일을 브이로그 한다는 마음으로 <laughs> 혼자 차 타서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오늘 출근을 해보려고 해요 하고 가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희재 씨는 원래 그렇게 사실 것 같아서 뭐 그렇게 위화감이 없네요. 말씀하셨던 젊은 감각이 돋보이는 이 대시보드.
봐봐, 얘가 생각보다 뭔가 이런 근데 보이지 않는 공간들이 크거나 깊거나 하진 않아요.
네. 조수석 가기 전에 그 문 보시면 문 쪽에 버튼들 다 몰려있죠.
네. 이게 약간 편하진 않네요. 이렇게만 해야 돼요. 이렇게 팍 넣-, 넣으면 낍니다.
아, 네.
이렇게. 약간 조심스럽게 팅 해야 된다.
머리 누워 보시면
어우, 잠이 솔솔 오는데요? 근데 쿠션은 엄청 폭신폭신한 느낌은 아닌 것 같고 시트는 막 엄청 좋단 아니에요. 이 시트는 이 메쉬가 살렸다. 이 각도가 좀 엄청 불편하지 않네요.
네네.
약간 높긴 하지만 생각보다는 이걸 약간 이렇게 높이면
어, 뭐, 뭐 아주 그냥 자유자재로 시트를 다루세요.
어, 이렇게 하면 생각보다 편안합니다.
센터 콘솔의 깊이가 왜 이렇게 얕냐? 그 이유.
공개! 바로 여기에 이런 서랍이. 이거 약간 그냥 안에 봉투 넣고 쓰레기통으로 써도 될 것 같은데요? 헉!
왜요?
이거예요?
네.
근데 이거 너무 각도가 별로 아니야? 이거 기대서 자는 용이죠. 아, 선루프가 여기가 막혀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것도 파노라마 선루프죠.
네, 열리는 선루프예요.
좋네요.
뭐 갑자기 뭐, 뭐 배고파지셨나요? 아니면 뭐 지금 졸리신가요?
아니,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선루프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아, 네.
하지만 이게 저도 느꼈어요. 이 열에 있을 때는 확실히 답답함이 없어지긴 하더라고요. 달리거나 할 때. 근데 이거는 이제 당연히 사람이 탔을 때가 아니라 뒤에 짐을 실어야 돼서 앞으로 조금 당길 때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고, 최대로 하면 오!
네.
생각보다 엄청 많이 reclining이 되는 것 같아요. 음료수 이 컵홀더가 이렇게 대각선으로 있는 건 왜일까?
이 부분이 조금 저도 신기하긴 합니다. 이거를 열면 여기를 이제 수납 공간으로 쓰실 수 있는.
아, 얘가 앞에도 그렇고 좀 공간 활용에 대한 그런 게 또 있네요. 여기는 아무래도 좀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이 armrest의 느낌 자체로는 편하진 않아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도 skid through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음, 얘가 굉장히 딱딱 부드러움, 딱딱 딱딱 부드러움 이렇게 돼 있어서 제 발이 어디로 갈지 저도 궁금합니다.
네.
<laughs>
아니, 카베이 이 점 영에 이런 코너 속 코너를 희재씨 진짜 발전하셨군요. 희재씨의 발끝은 역시 푹신으로 역시 푹신한 게 좋아요.
와, 진짜 넓어요.
진짜 넓죠?
이, 이것도 제가 끝까지 간 게 아니거든요?
네, 끝까지 한번 가주세요.
얘는 약간의 공간이 있네요.
어떤?
차와 시트의 공간이 좀 넓어요. 대부분.
아...
그럼에도 이렇게 넓은 게.
그 희재 씨가 진짜 전기차 킬러잖아요.
네.
EV5 시승 시에는 어떤 평을 해주실지.
저도 기대가 됩니다.
전, 전기차 진중권 희재 씨 아닙니까? 나는 전기차 아직 시기상조다.
완전.
말씀드릴 게 있어요. 보세요. 사용자 프로필 보시면 디스플레이 테마가 디즈니냐 케이비오냐 엔비에이냐. 근데 이런 거 저작권을 어떻게 따는지 모르겠네요. 주행 안전 이런 식으로 들어가시면 이 가속 제한 보조라는 모드가 있거든요. 가속 페달을 풀악셀을 밟았어요. 근데 그럼 경고를 해줘요.
어떻게 경고를 하죠?
내가 만약에 풀악셀을 밟을 때 어? 당신 지금 풀악셀 밟고 있습니다. 이거 맞나요? 하면서 올라가진 않아요. 그리고 발을 뗐다가 내가 서서히 올리면 그때는 올라가요. 기능도 한번 제가 체크를 해보고 시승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배터리가 구십오 퍼센트에 오백육십오 킬로미터가 찍혀요. 지금 앞에도 이제 방지턱이 하나 있어요. 삼십 킬로미터로 넘어볼게요.
오, 굉장히 스무스합니다.
제가 터풍 조금 하자면 레인지로버 그 느낌 맞나요?
그것은 아닌 듯. 시승감이 약간 비슷하다는 거죠?
네네네.
좀 달려봐야 그리고 확실히 알 것 같아요.
풀악셀을 이렇게 밟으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제한이 되면서
근데 확실히 빨리 달리니까 승차감이 좋은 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요철이나 이런 것들이 거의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이런 보조장치들 다 너무 마음에 들고요.
막 이 차가 제가 좋아하는 승차감은 아니긴 해요.
또 전기차 변희재, 전기차 진중권 나오셨네요.
뭔가 이게 뜨는 것처럼 이렇게 뭐 숭 그게 있어요.
그거를 제 운전석에서는 잘 못 느끼겠거든요.
전기차가 싫지 않으신 분들은 무조건 호일 것 같은 느낌.
그럼 제가 한번 모드를 한번 바꿔볼게요.
이거는 얘기 듣고 나니까 조금 붕 뜨는 게 덜하다 정도? 웬만한 그냥 타고 있으면 모드 바뀐 거 모를 것 같은데?
그리고 뭐 전기차다 보니까 이 출력이나 이런 부분들은 모자람 없이 나오고요. 아까 전에 희재씨가 잠깐 대기를 했을 때가 있잖아요. 자, 밖에서 희재씨, 희재씨 불렀는데 아예 그 저는 저 놀리는 줄 알았어요.
전혀 안 들림.
일 열과 이 열이 또 이중접합률이에요. 지금 느끼시는 ev five 실내 공간은.
엄청 넓죠. 이 정도면 진짜 실내 공간은 부족함이 없습니다.
근데 이 차량이 제 스포티지보다 싸다, 렌트료가.
지금이 이제 보조금을 받을 수 있는 거의 마지막 기회이기 때문에 빨리
정말 이 영상 보시면 정말 빨리 문의 주셔야 됩니다.
진짜. 우와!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고 많이 팔리는 준중형 에스유브이 세그먼트 기아의 EV5 리뷰 마쳤습니다. 근데 전기차 생각하시는 분들은 정말 큰일 났습니다. 전기차 보조금 소진이 임박했습니다. 지금 속도로는 시월 중에는 보조금이 모두 소진될 것 같은데요.
전기차 보조금 소진 시 다음 연도 삼월에나 다시 보조금이 책정되는 거 아시죠? 지금이 제일 많이 받는다 생각하시고 보조금 소진 전 카베이로 문의주세요. 카베이를 통해 하시면 장점이 무엇냐? 감가 걱정 없죠. 유지비 걱정 없죠. 요즘 전기차 보조금 대기 차량 때문에 출고 대기도 엄청 긴 거 아시죠? 기다릴 필요 없이 즉시 출고까지 모두 누리면서 계약하세요. 초기 비용 영 원에 보험 세금 걱정 없는 EV5 Long Range Air Trim 월 오십만 원대 대박이죠? 초기 비용이 준비되신 분들은 월 삼십만 원대. 아, 제 기억으로는 원피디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육십만 원대인데 장기 렌트로 정말 저렴하게 나왔는데요. EV5 관심은 있으신데 출고 대기며 렌트료 때문에 고민 중이셨던 분들은 카베이로 문의주세요. 문의 방법은 일육육일 오오일구 카베이 대표번호와 고정 댓글에 적어둔 링크를 통해 상담 접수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가자!
카베이에 믿고 찾아와. 원하는 차 원하는 차 원하는 가격에 카베이에 카베이에 더 이상 고민 말고 당신의 차를 쉽게 찾아와.